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은 덜하지만 예전에는 자주 썼던 말이 있습니다. 많이 성행했던 말이 있죠. 인생에서는 줄을 잘 서야 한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써보시기도 많이 하고. 왜 그러겠어요? 줄 서는 데 따라서 정말로 인생 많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인 예로 예전에 들었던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이 딱 군대 갔어요. 당연히 군대 많이 가죠. 그래서 군대 가서 딱 이렇게 딱 열과 오를 맞춰서 오와 열을 맞춰서 이렇게 서 있지 않습니까? 딱 서 있는데 갑자기 어떤 높으신 장군님이 오셔서 딱 오시니, 너희들 너희들 여기 두 줄 쫙 이 앞으로 가, 따라가. 그래서 따라가더니 그 사람들은 갑자기 육군이 아니라 카투사로 가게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줄 서는 거에 따라서 인생의 2년이, 인생의 3년이 극단적으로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줄 서는 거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 거고, 우리가 보통 인생의 줄을 잘 서야 된다라고 할 때는 누구를 따라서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갈 것이냐, 누구를 따르면서 살 것이냐에 따라 인생이 극단적으로 달라진다는 이야기겠죠. 왜 그러겠어요? 옛날에는 오늘하고 많이 다르게 사회가 구성이 되었기 때문이죠. 무슨 말이냐면 요새는 굉장히 엄격해져서 정말로 엄격하고 공정하게 사람을 뽑고, 사람을 뽑을 때도 아예 어느 출신인지 가리고 그냥 뽑는 경우도 많고, 이런 식으로 블라인드로 뽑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청탁 같은 거 엄연히 금지되고 정말로 공정하게 뽑는 경우가 많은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같은 대학교 후배라고 뽑아주고, 같은 동네 후배라고 뽑아주고, 아는 사람 친척이라고 뽑아주고, 나하고 친한 사람이라고 뽑아주고 승진시켜주고, 이런 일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누구의 줄을 서느냐, 여기는 내 고향 선배인데 내 고향 선배를 따라야 되나? 아니야, 그래도 피가 더 중요하지. 그래서 친척을 따르느냐, 이런 식으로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많이 인생이 달라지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요새는 당연히 이런 거 거의 없어요. 물론 아예 없지는 않겠지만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그런 일 했다가 큰일 나죠. 이제는 정말로 이제 뉴스에 대서특필되고 그 높이 있었던 사람도 실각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제는 그런 게 거의 없는데, 하지만 오늘날에도 예전하고 똑같이 줄 서는 것에 대해서 한 가지 진리는 통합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줄 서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왜냐? 우리가 일단 그 사람에 대해서 줄을 서서 이 사람에게 혜택을 입으면 그 이후에는 당연히 이 사람의 말을 따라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대학교 선배 덕에 여기 취직하고 승진하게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 대학 선배가 뭘 부탁하면 당연히 다 들어주게 돼 있죠. 그게 불법적인 일이 있더라도 불법과 불법이 아닌 것을 경계에 있는 일이 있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 선배가 부탁하면 들어줘야죠. 왜냐? 그 선배 덕에 지금 이렇게 승진했는데, 그 선배 덕에 지금 이렇게 취직을 했는데 어떻게 그 선배의 말을 안 들을 수 있겠어요? 당연히 그 선배가 오른쪽으로 가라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라 하면 왼쪽으로 가게 돼 있죠. 그런데 이게 이 세상에서만 이 원리가 통한 게 아닙니다. 신앙에서도 이러한 원리가 통합니다. 오늘의 말씀 16절에서는 이런 줄서기의 원칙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여기 보면 명확하게 나오죠. 줄 서는 것을 뭐라고 해요? 순종하는 것으로 표현해요. 순종의 대상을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줄을 설지 결정하는 거예요. 줄을 그 사람에게 대면 그 줄에게는 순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순종의 대상에 따라서 행동이 결정된다라고 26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대상이 죄가 되든지 아니면 순종으로 의에 이르든지 그것을 선택해야 된다. 그렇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는 결과가 명확해요. 이 16절에도 나오지만 사망에 이르느냐 의에 이르느냐 명확해요. 결과는 명확해요. 그 결과는 다시 한번 22절과 23절에 명확하게 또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에는 두 가지 순종의 대상이 있어요. 악에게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께 대하여 순종할 수가 있어요. 어디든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명확하죠. 하나님께 순종하면 의의 길을 따르는 거고 악에게 순종하면 죄의 길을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면 그 결과는 뭡니까? 영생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밑줄쳐서 항상 기억해야 돼요. 영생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죄의 길, 악의 길을 선택하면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딱 두 가지 길이 이제 나타나죠. 하나님, 악.
의, 죄, 영생, 사망, 이렇게 명확하게 결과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갈림길에 서 있는 거예요. 영생의 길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사망의 길을 선택하느냐. 당연히 우리는 영생의 길을 선택해야겠죠. 왜냐하면 사망은 뭐예요? 죽으면 끝나는 것 아니에요. 죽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아무리 멋있는 옷을 입고 아무리 돈이 몇백억, 몇천억 있어도 죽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죽으면 끝이에요. 얼마나 허무해요? 그러니까 이 죽음의 길, 사망의 길, 악의 길, 죄의 길은 선택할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겠습니까? 의의 길, 생명과 영생의 길, 하나님의 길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라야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는 꽉 하나님에 붙잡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순종의 대상으로 삼아야 돼요. 하지만 그게 쉽지 않죠. 그게 쉽다면 성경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하면서 너네 죄의 길로 가면 큰일 난다, 사망에 이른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해서 영생의 길을 선택해야 된다, 이렇게 열심히 썼겠어요. 그렇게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거 어려워요. 왜 어려울까요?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19절을 볼게요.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다고요? 우리 인간은 연약해요. 육신이 연약해요. 그래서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어디로 자꾸 간다고요? 죄의 길로 자꾸 간다고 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부정과 불법에 우리 자신을 내줍니다. 그래서 불법에 이르게 돼서 우리가 죄의 길, 악의 길, 사망의 길에 빠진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는 좋은 것을 하고 싶고 좀 잘 살아보고 싶고 악한 길에 빠지고 싶지 않지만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어느새 정신을 차리고 보면 죄의 길에 빠져있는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자신은 연약해요. 하지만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의 길에 빠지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왜냐?
18절을 보면 이렇게 은혜로운 말씀이 나옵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죄로 끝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구원이고 이게 주님의 복음의 말씀이에요. 이거야말로 복된 말씀이에요. 우리가 죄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사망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의의 길로 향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해방이 됩니다. 죄에서 해방이 됩니다. 죄에서 자유로워집니다. 죽음에서 자유로워지고 더 이상 불법의 길을 걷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거 우리의 힘으로 한 것 아니에요. 우리의 능력으로 한 것 아니에요. 우리는 능력 없어요. 우리는 능력이 부족해요. 우리는 불법의 길을 가고 우리는 육신이 연약해서 부정을 저지릅니다. 우리는 사망의 길로 가는 게 우리인데 그 사망의 길에 이르도록 하는 죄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셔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의의 길을 선택하게 해주시고 의의 종이 되게, 의에 순종하는 순종의 종이 되게, 그래서 영생에 이르는 사람들이 되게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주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힘입어서 은혜를 입고 죄에서 해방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일단은 무엇을 먼저 해야겠습니까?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17절을 보면 감사가 나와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일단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으니까. 저 죽음의 길, 사망의 길, 불법의 길, 죄의 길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길, 의의 길, 순종의 길을, 영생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지켜주셨으니까, 보호해 주셨으니까, 이끌어 주셨으니까 일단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한 다음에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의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서는 계속 순종을 강조하고 의를 강조하고, 그렇게 우리가 의에 강조해서 의를 따라가서 살아가면 우리는 어디에 이릅니까? 영생에 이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 길 앞에는 죄의 길이 있고 하느님의 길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렸는데 당연히 우리는 이 죄의 길이 아니라 하느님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왜냐? 이 죄의 길은 사망에 이르는 길이고 허무한 길이고 불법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하느님의 길을 선택해서 영생을 누리면서 하느님과 함께 하나 되는 그런 의로 순종하는 삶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